오늘은 에이비씨 이론에 관해서 설명해 드리면서 왜 부모 코칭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에이비씨 이론이라는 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음, activating event, 어떤 사건이 있었는가, 아이들이 갑자기 학교를 안 가게 된 이유가 어떤 특정한 사건이 있었는가, 아이들이 갑자기 무기력에 빠진 이유가 어떤 특정 사건으로 인한 것인가, 그거를 파악할 때 activating event를 찾죠. B, belief를 말합니다. 이 belief는 이 사회의 믿음, 또 사회의 믿음 이전에 부모의 믿음, 또 학교라는 그 사회화 기관에서의 믿음, 이런 여러 가지 믿음들이 belief를 구성하는 요소인 거죠. 그리고 나면 C, consequence, 결과. 결국 B, belief가 달라지면 결과가 달라진다는 걸 말하겠죠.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아이가 중학교 이 학년이 돼서 첫 중간고사를 봤습니다. 수학학원 열심히 다녔습니다. 또 영어과외도 열심히 했습니다. 본인 딴에는 구십 점 넘겠다 생각을 했을 겁니다. 또 학원 선생님도 어, 아이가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하네요, 어머님. 아이에게 직접 얘기하죠. 너 이번 시험에서 구십 점 충분히 맞을 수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막상 중간고사를 봤는데 점수가 팔십 점이 안 나왔습니다. 이게 activating event가 되겠죠. 아이는 이때 심각하게 좌절합니다. 해도 안 되는구나. 나 되게 열심히 했는데 왜 성적이 이거밖에 안 되지? 쟤는 나보다 공부 열심히 안 했는데 왜 나보다 성적이 높지? 이런 갈등을 하게 되죠. 누구도 얘기하지 않았는데 이 아이는 눈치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학원에 가면 선생님이 팔십 점이 안 나온 이 아이를 고려하진 않죠. 구십 점이 넘고 백 점 맞은 아이들이 호명이 되고 너 잘했구나 칭찬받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는 끊임없이 작아지게 돼 있죠. 거기에 belief, 끊임없이 이 아이에게 공부를 잘해야 된다고 얘기했던 부모, 좋은 대학 간다고 생각했었던 이 사회, 끊임없이 친구들이랑 비교했던 학원 선생님, 끊임없이 공부 잘하는 아이들에게 주목하고 성적이 좋지 않은 아이들이 낙오돼야 되는 그러한 학교 분위기, 이러한 것들이 이 아이에게 이런 belief를 갖게 합니다. 나는 참 형편없는 사람이야. 나는 병신 같은 뭐뭐뭐야. 난 해도 안 되는 loser야. 이런 믿음이 생기게 되죠. 자, 그렇게 되면 consequence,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 아이는 자기 파괴적인 행동을 하게 돼 있죠. 또 자기 스스로 자기를 망치는 행동이 뭔지 모르면서 그 고통을 회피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게임 안으로 파고 들어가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그저 침대에 누워있는 나날이 길어지게 되겠죠. Consequence 안에 이런 것만 있진 않습니다. 술 먹고 담배 피고 남의 자전거 훔쳐 타고 무인 편의점도 털고 그다음에 길거리를 헤매는 이런 consequence도 있을 수 있겠죠.
다양한 어떤 형태로 결과값은 달라지게 됩니다. 이게 에이비씨 이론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결과값이 달라지려면 뭐가 달라져야 될까요? 입력값이 달라지면 됩니다. 우리가 콩을 넣었는데 콩을 갈아서 두유가 나오는 건 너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깨를 갈면서 두유가 나오길 바라는 건 이건 어불성설이죠. B가 달라져야 C가 달라집니다. 믿음이 달라지고 나면 C는 달라지게 돼 있죠. 물론 아이들의 믿음이 손쉽게 달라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아이들의 믿음은 그렇게 손쉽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도 결국 가족을 구성하는 구성원 중에 하나이고 이 사회를 구성하는 구성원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죠. 부모의 믿음이 달라지지 않는 한 아이들이 상담을 통해서 어, 네가 생각하는 건 옳지 않아. 네 생각이 조금 유연해질 필요가 있겠구나. 아무리 그렇게 얘기한다고 해도 아이들의 믿음값을 달라지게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뭐가 달라지게 할 수 있느냐? 부모의 믿음이 달라지면 아이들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학교 바깥으로 나오는 아이들, 그 아이들이 두렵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유예를 사 일 앞두고 상담에 합류한 아이도 있고, 유예를 오 일 앞둔 아이도 있었고, 유예를 열흘 앞두고 학교를 잘 마친 아이도 있었습니다. 이 아이들이 두려움이 없다. 이 아이들은 자포자기한 아이들이 아무 생각이 없을 거다. 이 아이들 안에는 불안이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이 아이들은 학교에 있는 아이들보다 훨씬 더 더 많이 불안하고, 훨씬 더 더 많이 불행하고, 훨씬 더 더 많이 갈등하고, 훨씬 더 더 많이 고통스러운 아이들입니다. 근데 이 아이들이 학교 바깥으로 나온다 한들 부모의 믿음이 달라지지 않는 한, 부모가 이 아이들을 실패한 아이로 바라보고, 부모가 이 아이들을 루저로 바라보고, 부모가 이 아이들이 도저히 희망 없는 아이들이다라고 단정짓고 있는 한은 아이들이 기댈 데가 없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의 믿음이 달라지는 게 우선입니까? 부모의 믿음이 달라지는 게 우선입니까? 그렇다면 부모의 믿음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공부를 잘해야지만 성공할 수 있어라는 그 성공 공식이 부모의 믿음 안에 깊숙이 자리 잡아 있다라고 그러면 그건 누가 심어준 겁니까? 그게 만약에 정답이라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루시드 폴처럼 화학공학 박사가 약학계에 있어서 주목하는 박사 논문을 쓰고 그가 한국에 들어와서 왜 제주도 감귤 농사를 택했을까요? 왜? 정현갑 교수님의 아드님은 미국에서 엠비에이를 하고 들어와서 아빠에게 사과농사 지을래요 라고 얘기했고, 심리학 박사였고 국내 최초의 서울대 최연소 이십 대 교수가 됐었던 교수님은 음 그래 그래라. 그 아드님은 지금 사과농사 짓고 있습니다. 정말 공부를 잘하고 박사학위를 받으면 성공하는 거 맞습니까? 그게 어머님들이 혹은 아버님들이 믿고 계는 그 믿음 안에서 적용되는 이야기입니까? 그렇다면 부모의 믿음은 누가 심어준 겁니까? 그럴 수 있죠. 너무나 가난한 집에서 내가 공부 혼자 잘했는데 다른 형제들은 너무 변변찮게 사는데 나는 그래도 대학 나와서 화이트 칼라로 대기업에서 일억 넘는 연봉을 받고 그래도 직장만 하고 이렇게 살고 있어. 이게 결국 공부한 것 때문이야. 공부를 잘했기 때문이야. 대학 나왔기 때문이야. 이런 생각이 역시 내 형제들은 대학을 나오지 않아서 사는 게 저렇게 형편없는 거야. 이런 생각이 내 안에 깊은 믿음으로 자리 잡았다면 이건 누가 심어준 걸까요? 사회 탓하기 너무 쉽습니다. 저도 사회 탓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저는 누구보다도 이 사회가 달라지길 바라는 사람이고 사회 구조적으로 이 사회가 과연 달라질까? 그렇게 물으신다면 전 솔직히 말씀드리면 불가능하다가 팔십 퍼센트인 사람입니다. 왜 그러냐? 인간의 욕망은 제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가격을 잡겠다고 어떤 정책을 내놔도 부동산은 풍선 효과로 계속 올라가고 며칠 전 기사에서는 부산의 부동산이 다시 꿈틀거려 올라가기 시작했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인간의 욕망은 정책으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닌데 이 사회가 달라질 수 있다? 전 사실은 팔십 퍼센트는 비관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마음이냐? 많이 올라봐. 계속 올라. 날개를 달고 어디까지 가나. 끝까지 올라서 다 같이 망하고 나면 다들 정신을 차릴까? 이런 굉장히 불건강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이 사회는 달라지지 않을 겁니다. 왜? 기득권을 통해서 얻는 이익들, 기득권이 갖고 있는 권세, 기득권이 가지고 있는 그 힘, 그걸 내려놓지 않게 해서 얼마나 발버둥 치고 있는지를 우리가 매일 뉴스를 통해 보고 있는데요. 그들이 창피한 줄도 모르고 염치도 모르고 부끄러운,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초등학교도 알만한 이야기들을 방송에서 그렇게 떳떳하고 뻔뻔하게 이야기하는 걸 들으면서 아, 대한민국 참 쉽지 않겠구나. 저들은 양심이라는 게 없어서가 아니고 염치라는 게 없어서가 아니구나. 욕망, 그리고 그 욕망의 크기에는 한계가 없기 때문에 저들은 더 많이 갖고 싶구나. 저들은 저 자리를 끝끝내 지키고 싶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 절망합니다. 사회는 바뀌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사회적인 문제를 탓하고 구조적인 문제를 탓하고 이게 내 문제가 아니고 남의 문제고 이게 내 문제가 아니고 학교 문제고 이렇게 미뤄두신다 그러면 이 아이들 누가 구합니까? 절대로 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희망은 딱 한 가지입니다. 아이가 어떤 상황이어도 아이 편 들어주시면 됩니다. 아이가 설사 많이 모자란 아이라고 해도 엄마인 나는 네 편 들어줄게 이러면 됩니다. 아이가 형편없는 아이라고 할지라도 엄마인 너는 네 옆에 늘 있어줄게 이런 마음이시라고 하면 아이는 구해집니다. 아이가 성장하고 있으니까요. 아이가 머리가 커가고 있으니까요. 아이가 열다섯 살이 열여섯 살이 되고 열여섯 살이 열아홉 살이 되고 열아홉 살이 스물한 살이 되고 나면 어떤 심리상담도 필요 없을 정도로 아이 스스로 고통스럽게 깨어나기도 하고 아이 스스로 치유하는 힘이 생기니까요. 저는 그 시간의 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아이들이 고통스럽게 자기 한계를 극복하는 그날까지 누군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아무한테도 얘기할 수 없었고 나는 내 힘으로 극복했습니다. 내 옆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끝끝내 이런 말을 들어야 하겠습니까? 부모인 우리가? 결과값이 달라지려면 믿음이 달라지면 됩니다. 이 사회를 탓하기 전에, 이 구조적인 문제를 탓하기 전에 스카이를 보내기 위해서 재수를 마땅히 당연하게 생각하고 일 년에 육천만 원짜리 마이너스 통장을 빼면서까지도 강남으로 재수학원으로 몰려 들어가는 이 현실 앞에서 나는 육백만 원을 들여서 재수시킬 수 없으니까 이건 이 빌어먹을 이 사회 탓이야 이러고 있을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 최소한 아이가 지하 이 층 내려가면 내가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야죠. 아이가 지하 오 층 내려가면 나도 지하 오 층으로 내려가야죠. 아이가 지하 십 층으로 내려가서 가만히 관뚜껑 덮을 준비가 돼 있다면 나도 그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부모입니다. 그런데도 저에게 이게 사회의 문제다, 구조적인 문제다, 그거 저에게 어떻게 해결하실 겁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전 드릴 답이 없습니다. 왜? 교육부 장관이 바뀐다고 달라지지 않았으니까요. 정권이 바뀐다고 인간의 욕망을 컨트롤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결국 개인의 문제이기 때문이죠. 고통 속에서 깨어나는 개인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다시 여쭤봅니다. 나는 내 아이가 어떤 상황이 돼도 내 아이 편들 수 있는 엄마인가? 사람들이 손가락질해도 나는 내 아이를 감싸고 끌어안고 괜찮아, 엄마는 네 편 돼줄게, 그럴 수 있는 엄마입니까? 그러려면 내 안에 belief, 내 신념이 해체되어지고 재구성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공부 잘해야 성공하고 학교를 다녀야 실패하지 않은 사람이고 남에게 손가락질 받지 않아야 온전히 살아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믿음이 달라지지 않는다고 그러면 이 아이들을 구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 아이들을 구하는 걸 넘어서서 내 삶은 구할 자신 있으십니까? 나는 끝끝내 피해자가 아니라 이, 이 힘든 사회에서, 이 양극화 사회에서 그래도 나는 행복한 사람이었다고 얘기하려면 내 안의 신념이 다시 해체되고 다시 재구성되지 않는 한은 인생의 결과값은 절대로 달라지지 않을 겁니다.